가자. 거점 포기하고. 하면 간다 글로.
야, 여기 뒤에서 온다, 애들.
어떻게 피했냐? 그건 질러. 어떻게 피했냐? 뭐야?
아이고. 약공.
Oh shit. 뭐하네?
약공?
뭐하는 거야? 뭐야, 해적했어? 웬 해적?
어.
놀랍네.
그냥 명에서 깨고 연습도 할 겸.
아, 오케이. 해적 연습하게?
음.
해적 좋지.
아이고.
어, 3명 있다. 간주, 간주.
응.
요런데 다 지른다 그냥. 아이고 이거.
안 돼?
왜? 아이고 이거 맞아 내가? 오. 아, 때리면 안 되겠다 이거.
야.
오.
아이고, 씨.
아이 씨발. <laughs> 아, 슈팅. 아, 상단을 해야 되는데. 아, 너 가, 너 가. 한 명 온다. 누구냐? 조심.
음.
아, 패링이 안 돼 이거? 아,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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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피강을 쓰는 캐릭은 적응이 안 되네?
아, 씨발.
아, 씨발, 잠깐만. 응.
아, 씨발, 좆됐다. 오, 아, 살려주세요. 씨발. 에헤이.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건 뭐지?
아, 왜 이렇게 못하냐, 뭐 조사. 숙련도 이슈. 그러면 간 거 같은데? 어, 갔네. 씨, 가. 예. 어. 아이고.
아이. 어, 씨, 아이, 씨발, 존나 아프네. 어? 기모띠.
아,
그때 다 생각했는데. 아이, 씨발.
저기 안 죽네?
어!
나왔어? 아, 나 하나 더 왔다. 아, 지뢰. 아이고.
뭐, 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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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실수, 그거 들어가면 까먹었음.
어, 야, 내가 할게.
어.
아니, 나 오슬로 들어왔다.
네가 오슬로트래, 네가 오슬로트래, 네가 오슬로트래.
어.
아, 내가 건드리지 못하겠네, 근데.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죽었다.
어.
어. 너무 일찍 했나? 아, 너무 일찍 했다. 어, 쟤, 잠깐만.
아이고, 씨발. 내가 할게.
아, 아,
너 그냥 자세하고 있을게.
아. 아, 근데 프론티가 없어. 아, 저거 잡았네, 잡았네.
예. <clears throat>
오케이. 아, 이거 팀원한테도 이거 탁탁 하면서 찰지게 들어가네, 이거.